자, 조명 실기 수업 6주차 수업 시작할게요. 지난주에 최종본이라고 촬영을 했는데, 아직 코로나 문제가 해결이 안 된 상태이기도 하고, 학교에서도 주의를 많이 기하다 보니까 한 주 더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되었어요. 이 수업이 보통 원래의 계획대로 한다면은 4주 정도 이론 수업을 하고, 나머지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실기 위주로 수업을 해야 되는데, 지금 계속 영상으로만 수업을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이제 실질적인 좀 이득을 좀 주고 싶은 그런 생각과 달리 지금 출석부상으로 여러분들의 이름을 대충은 기억을 하지만 어떻게 생겼는지조차도 전혀 모르고 있으니까 많이 안타깝네요. 자, 이번 수업은 아마 살짝 두서가 없을 수도 있는데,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여태까지 조명을 해오면서 조명 작업에 있어서 실기적인 부분이 아닌 약간 좀 정신적인 부분, 그러니까 조명 디자이너의 의지라든가 또는 어떤 조명 디자이너가 가져야 되는 기본적인 자질, 오퍼레이터가 가져야 되는 기본적인 어떤 능력과 자질, 이런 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할게요. 일단 전에 수업 때 한번 한 적이 있는데, 빛의 창조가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했듯이 조명도 공연에 있어서 시작과 끝을 알려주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중간 과정을 포함을 해서 조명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가 작품 전체에 아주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그런데 하다 보면 각각 자기 파트를 맡고 있는 구성원들이 책임 회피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경우냐 하면 내가 정말로 원하지 않았는데 불의의 사고가 날 수도 있고 <clears throat> 가끔 가다가 기계적인 오작동이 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셋업 과정에서의 어떤 미비한 마무리로 인해서 오작동이라고 하기엔 그런데 물리적인 힘이 가해지지 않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조명기가 처음에 포커싱을 하고 메모리 할 때까지는 어떠한 특정 지역을 비췄는데 공연 도중에 뭐 살짝 돌아가 있다든가, 아니면은 뭐 칼라 필터를 끼워놨는데 칼라 필터가 공연 도중에 떨어진다든가 하는 그 마무리 작업에서의 잘못된 실수 때문에 문제가 발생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거기에 대한 이 책임이 누구에게 주어지느냐, 그러니까 누군가한테 책임을 주어져서 네가 책임을 져야 한다라고 어떤 뭐 체벌을 가하는 목적이 아니고, 우리는 전부 이 공연을 잘 하기 위해서 모인 사람들이니까 서로 서로 책임을 져야 되는데 사실은 실질적으로는 그렇지가 않아요. 그냥 모른 척 하는 사람이 있고, 아, 나는 저 조명기를 안 건드렸으니까, 포커싱을 내가 안 했으니까 난 상관없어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우리가 뭐 연극을 배울 때 처음 배우는 말들이 아마 대부분 종합예술, 그죠? 종합예술이라는 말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연극이라는 게 배우만 잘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뭐 스텝, 뭐 의상, 조명, 음향, 뭐 이런 스태프들만 잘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대본이 좋아서만 되는 것도 아니고, 연출의 역량이 좋아야만 되는 것도 아니고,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잖아요. 여러 가지 요소들이 복합돼서 모든 게 다 조화를 잘 이뤄야 되는, 그래야 좋은 작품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장르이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발생됐을 때 사실은 공동 책임이에요. 서로 서로 내가 아는 범위 내에서 문제가 발생될 소지 또는 약간 평상시와 다른 어떤 이상한 점을 발견을 했을 때 서로 서로 얘기를 해주고 도와줘야 되는데, 뭐 나랑 관련이 없는 분야고 뭐 저쪽 파트는 내가 잘 모르니까 해서 이렇게 신경을 쓰지 않으면은 정말 불의의 사고나 아니면 좀 불미스러운 일이 생겼을 경우에 작품 전체가 욕을 먹는다는 거죠. 작품 전체가. 나는 그 일과 상관이 없지만 어쨌든 작품 전체가 욕을 먹으면 내가 그 작품에 참여한 사람의 한 사람으로서 나 역시 욕을 먹을 수밖에 없다는 것. 그래서 어떤 책임은 누구 하나 개개인에 있는 게 아니고 모두에게 있어요. 모두에게. 모두에게 있는데 가능하면 그런 일이 벌어져야 되지면 안 되니까 최근 들어서 가장 많이 중점을 두는 게, 작품은 이미 연습실에서 충분히 구상하고 충분히 연습하고 그랬을 테고, 그 다음에 작품을 실현하는 문제는 뭐 배우나 스텝이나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의 각각의 개인의 능력에 따라서 뭐 좀 차별화 될 수는 있지만, 어쨌든 각자 최선을 다해서 준비한다는 가정하에 최근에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이 안전 문제예요. 안전 문제. 안전 문제는 정말 예고 없이 찾아오는데 정말 순간적으로 와요. 순간적으로. 예를 들어서 뭐 교통사고를 예를 들면 정말 기분 좋게 운전을 하고 가다가 정말 0.5초, 1초 사이에 잠깐 방심하는 틈에 내 인생을 바꿔놓을 수 있는 일이 생길 수도 있고, 뭐 그렇게 크게 영향을 주진 않지만 그래도 오늘 하루 일정에 지장을 줄 수 있는 일이 생겨요. 그러니까 뭐 교통사고를 큰 사고는 아니지만 경미한 사고를 여러 번 나봤을 경우에 보면 정말 정말 아이고 그때 잠깐 라디오 뭐 채널 바꾸고 잠깐 내비 잠깐 건드리고 하는 사이에 사고가 났을 때 보면 이미 사고가 난 뒤에는 후회해도 소용이 없죠. 그날 하루를 다 망쳐버리고 사고 처리하느냐고 내 일정이 다 뒤로 미뤄지고 그래도 소용이 없잖아요. 이미 사고가 났으니까. 그래서 사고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지금 공연장에서 또는 공연하는 행위자들이 가장 많이 신경을 쓰는 게 안전 문제예요. 근데 이 안전 문제가 강요를 한다고, 강조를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그 전까지는 좀 강조하는 성향이었죠. 강조. 그래서 안전에 주의해 주십시오. 뭐 기계가 움직일 때는 가능하면 무대에 계신 분들은 자리를 피해 주시든가 멀리 떨어져 있으시든가 뭐 이렇게 해서 그냥 안전에 주의해 주십시오 라고 강조를 하는 입장이었고, 강조는 약간 자율적인 부분이 있죠. 자율적인 부분으로 강조를 하다 보니까 사실 잘 안 돼요.
사람이 알고는 있지만 사실 똑바로 가면 금방 갈 수 있는 길을 안전 문제상 돌아가야 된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 별일 있겠어 하고 똑바로 질러가죠, 무대를. 이게 강요가 아니고 강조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무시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똑바로 질러가다가 사고가 났을 때는 정말 여러 사람이 힘들어져요. 여러 사람이 힘들어지고, 만약에 특히 그 친구가 뭐 배우였다, 아주 중요한 역할을 맡은 배우였다, 그러면은 작품 전체가 다 망가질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학교에서는 보통 뭐 학기 시작하면 작품 선정을 하고 뭐 순서대로 뭐 리딩을 하고 캐스팅을 하고 연습을 들어가서 뭐 블로킹선을 긋고 해서 뭐 무대에 올라가는 기간이 보통 2개월에서 3개월이잖아요. 근데 누군가 하나가 잠깐 순간 방심하고 해서 사고가 나서 작품 전체를 망쳐진다라고 생각을 하면 여러분들의 2개월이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각각의 2개월 또는 3개월이 내 인생에서 날아가 버리죠. 20년이라고 치면 40개월이 날아가는 거예요. 이건 뭐 굉장히 단순한 그냥 계산인데 안전에 대해서 그만큼 주지하고 인식하고 있으라는 뜻에서 내가 조금 과장돼서 하는 표현도 있지만 어쨌든 굉장히 안전에 대해서 강조를 하다가 이제 강조가 안 되니까 이제 나라에서 강요를 하기 시작합니다. 법적인 어떤 여러 가지 근거들, 무대 시설이나 아니면 무대 사용, 그 다음에 이런 여러 가지 공연장의 안전에 관한 문제를 강요를 하기 시작해요. 강요. 그럼 강요를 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법적인 규제가 필요하죠. 그러니까 예전에 10년, 20년 전부터 무대 작업을 할 때는 안전모를 써야 된다, 장갑을 껴야 된다, 여러 가지 그 안전에 대한 그 지켜야 될 준수 사항이 있었어요. 근데 거의 대부분 안 지켜져 왔고, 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사고가 계속 발생해 왔어요. 그 사고가 발생될 때마다 그 책임의 소지에 대해서 불분명하기 때문에 계속 법적인 다툼이 이루어져 왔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강요가 된 거죠. 강요.
강요가 됐다라는 거는 무슨 말이냐면 법적인 제재를 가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 법적인 제재가 뭐 공연장에 들어와서 이러한 상황을 지키지 않으면 공연을 하지 못한다, 이럴 수는 없으니까 공연장에 들어와서 작업을 해서 공연을 했는데 사고가 안 나면 무조건 다 오케이예요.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만약에 사고가 났을 경우에 공연장에 종사하는 공연장 종사자는 공연장을 사용하는 사용자에게 적정한 교육을 시켰냐? 근데 예전에는 아, 시켰습니다 하면은 그냥 끝났다고요. 그런데 지금은 공연장 종사자가 이 공연장을 사용하는 사용자한테 안전교육을 시킨 증명, 그 증거를 가져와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원래 법적으로는 100% 공연장에 들어가서 공연을 할 때 공연장 사용자는 1시간가량의 안전교육을 받아야 돼요. 그런데 현실적으로 대관을 해서 공연을 할 때 하루 대관을 해서 셋업을 하고 다음날 리허설을 하고 공연을 하는 게 대부분이고, 또 시간이 없는 사람들은 아니면 뭐 예산의 문제가 있든가 이런 사람들은 오전에 셋업을 해서 오후에 공연을 한다고요. 그 중에 1시간을 안전교육에서 뺏어가게 되는 거죠. 그럼 굉장히 큰 시간이거든요, 그게. 그래서 그 안전교육 자체도 뭐 안 하는 경우가 많아진 거죠. 그냥 했다라고 뭐 서류상으로만 하고 사고가 안 나면 다행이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그냥 넘어가다가 이제 이게 자율적으로 진행이 되지 않다 보니까 다시 법적인 제재가 한 번 더 가해지죠. 학교에서는 학교에 있는 소극장 자체가 공연장으로 등록이 되어 있지 않아서 상관이 없지만, 여러분들이 뭐 젊은 연극제나 뭐 이런 아니면 외부로 나갈 그 공연을 하러 나갈 일이 생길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제 나라에서 모든 참여자들, 이 공연장을 사용하는 배우, 스태프, 관계된 모든 사람들이 안전교육 수료증을 제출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안전관리를 하는 그 단체에서 사이트에 안전관리 교육에 대한 어떤 그 교육물을 올려놓고 그 교육물을 다 듣고 시험을 보고 이수를 해야 이수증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엄격히 따질 때는 이수증이 없으면 무대에 서질 못하게 하는 게 원래의 취지인 거죠. 최소한 이 사람이 이 공연장에 와서 이 공연장에 있는 사람한테 교육을 받지는 않았지만 최소한 인터넷을 통해서 동영상을 통해서 안전에 대한 교육을 약 총 소요 시간이 55분 정도 되는데 교육을 이수했다 하는 이수증을 이제 공연장에 제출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마지막 수업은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이 혹시 지금은 학생의 신분이지만 그래도 외부에 나가서 공연할 일이 학생 신분일 때 분명히 생길 거예요. 그때 갑작스럽게 이거 안전교육 수료증 제출해야 돼 라고 하면은, 제출 안 하면 무대에 설 수가 없대 라고 하면은 곤란해지니까, 어쨌든 실기 수업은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실질적인 득이 되는 수업을 해야 되는데, 실질적인 득이 되는 수업을 내가 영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보니까, 우리 학생들이 지금 이 시간에 차라리 안전교육 수료증을 따놓는 게 낫겠다 싶어서, 마지막 수업은, 아니지, 마지막 수업이 아니고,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만나는 마지막 수업. 근데 지난주도 마지막 수업이라 그랬는데, 뭐 코로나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어쨌든 지금 일정으로는 다음 주부터는 여러분들 얼굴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영상 수업의 마지막 수업으로는 여러분들이 안전교육 수료증을 이수해야 될 것 같아요. 그게 여러분들한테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 지금이 1교시죠. 1교시 끝나고 2, 3차 교시 때는 동영상에 안내자료를 올려줄게요. 그 동영상 안내자료를 보고 여러분들이 컴퓨터에서 그 사이트에 들어가서 안전교육 수료증을 받는 것까지가 이번 수업의 목표예요. 대략 시간은 55분 정도 걸리고, 그러니까 간단한, 중간중간 간단한 시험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그냥 영상만 제대로 보면 아무 문제가 없는 간단한 시험이 있으니까 그거 보고 안전교육 그걸 다 이수를 하고, 그러면 수료증이 나와요. 그러면 댓글로 교육을 이수했다라고 쓰고, 그리고 수료증을 올려주세요. 그러니까 수료증을 만약에 올리기가 불편하거나 안 올라가거나 아니면 바로 수료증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카톡으로 저한테 보내주시면 돼요. 출석 체크를 수료증으로 대신할게요. 어쨌든 내 전화번호를 모르니까 내 전화번호는 010-5455-2467. 수료증을 바로 그냥 댓글에 올릴 수 있으면 바로 올려주면 되고, 만약에 안 올라가거나 잘 안 될 경우엔 나한테 카톡으로 보내주면 그걸로 출석을 대신할게요. 자, 어쨌든 영상으로 하는 수업은 뭐 이렇게 마치고, 요 다음 시간부터는 안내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안전교육을 이수를 해서 수료증을 받을 수 있길 바랄게요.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